이번 영상에서는 일용직급여 일괄입력 메뉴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메뉴 위치는 근로연말 탭, 근로소득 관리 안에 있습니다. 일용직급여 일괄입력 메뉴를 사용하기 위해선 인사 환경설정 메뉴에 원천 탭, 일용직급여 입력 방법이 일괄로 설정되어 있어야 합니다. 이 메뉴에선 일용직 사원의 급여를 일괄로 입력하고 지급명세서 제출집계표 탭에 반영되어 전자신고가 가능합니다. 일용직급여 일괄입력 메뉴는 여러 개의 탭으로 나눠져 있는데요. 급여를 입력하는 일용직급여 일괄입력 탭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급여를 입력할 월을 구분해서 선택합니다. 이 중에서 전체 조회용은 입력된 데이터를 단순히 조회만 할 수 있는 구분값으로 입력할 때에는 전체 조회용을 제외하고 선택해야 합니다. 그리고 전체와 개별은 현장별로 조회할지 여부에 따라 선택하는데요. 전체로 선택하면 현장란은 비활성화되어 전체로 조회되고 개별은 현장별로 조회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처럼 사원들이 조회가 안 되시나요? 그 이유는 화면 설정이 데이터 있는 사원으로 설정되어 있기 때문인데요. 현재 선택한 월로 급여가 입력된 사원이 없다면 지금처럼 조회가 안 되겠죠? 이럴 경우 코드란에서 F2 코드 도움으로 사원을 불러와 작업하거나 화면 설정에서 전체 또는 데이터 없는 사원으로 설정해서 입력합니다. 화면 설정을 데이터 있는 사원으로 두고 한 명씩 불러와 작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소득자 내역에는 일용직 사원 등록에 등록된 정보가 반영됩니다. 급여는 소득 내역에서 입력하는데요. 먼저 지급월과 귀속월을 입력합니다. 7월 귀속 7월 지급, 근무일수 10일에 총 지급액은 170만 원으로 입력해 보겠습니다. 입력한 지급액과 근무일수에 따라 소득세와 지방소득세까지 자동 계산되어 반영되는데요. 하지만 이진아는 소액부징수에 해당해서 소득세와 지방소득세가 0원으로 반영되었습니다. 소득세를 계산해보면 1일에 대한 급여가 17만 원이고 17만 원에 대한 소득세를 계산하면 15만 원을 초과한 2만 원에 약식 계산식으로 2.7%를 곱하면 540원이 됩니다.
그리고 이진아는 매일 지급자이므로 매일매일의 소득세가 소액부징수되어 반영되지 않는 거죠. 만약 일정 기간 지급의 사원이라면 소득세와 지방소득세가 5,400원 그리고 540원으로 반영되었겠죠. 그리고 일용직급여 일괄 입력에서는 급여와 소득세뿐만 아니라 4대보험도 입력할 수 있습니다. 상단 4대보험 선택을 클릭해서 4대보험 사용 여부를 설정하고 일용직급여 일괄 입력의 4대보험은 일용직 사원등록 메뉴에 입력된 4대보험 데이터가 반영됩니다. 4대보험 사용으로 적용해보면 고용보험, 국민연금, 건강보험, 요양보험이 생성되면서 금액 또한 반영되었는데요. 이에 대한 금액은 일용직 사원 등록에 등록한 4대보험 금액으로 반영되었습니다. 소득 내역을 입력할 때는 기억해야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12월 귀속급여를 12월 말일까지 지급하지 못했더라도 일용근로소득 지급명세서를 신고할 때는 12월에 포함해서 신고해야 하는데요. 이런 경우에는 일용직급여 일괄 입력에서 12월 귀속 12월 지급으로 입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용직급여 일괄 입력에서는 일용직 사원을 바로 등록해서 급여를 입력할 수도 있습니다. 방법은 코드란에 커서를 위치하고 키보드에서 플러스 키를 누릅니다. 그리고 사원명의 이름을 입력하고 엔터를 치면 일용직 사원 추가 팝업이 나타나는데요. 사원 코드 칸에 커서를 두고 원하는 코드를 직접 입력해서 수정할 수 있고 내외국인 구분부터 직급까지 일용직 사원에 대한 정보를 입력합니다. 그리고 현재 보여지는 항목 말고 급여 지급 방법이나 사회보험에 대한 내용을 등록하고자 한다면 하단 세부 항목을 눌러 일용직 사원 등록 메뉴를 실행시킵니다. 실행된 일용직 사원 등록에 방금 추가한 직원이 등록된 것을 볼 수 있고 나머지 항목도 입력하시면 됩니다. 입력할 데이터 양이 많다면 엑셀로 한 번에 업로드할 수 있는데요. 방법은 상단 엑셀 자료 버튼을 눌러 먼저 엑셀 기본 폼 받기를 이용해 양식을 다운받습니다. 현재 팝업에 나와 있는 경로에 엑셀이 저장되고 저장이 완료되면 엑셀이 자동 실행되어 작성할 수 있습니다. 제공하고 있는 양식은 변경하지 않도록 주의해 주셔야 합니다. 현재 붉은색 글씨인 사원명, 주민 외국인 등록번호, 지급월은 필수로 입력합니다. 주민 외국인 등록번호는 하이픈을 포함해서 14자리까지만 입력 가능하며 지급월과 귀속월은 메모에 나와 있듯이 세 가지 형태로만 입력해야 합니다. 그리고 근무일수와 총 지급액을 입력합니다. 비과세 소득과 사회보험 내역, 그리고 소득세, 지방소득세를 입력하면 되는데요. 소득세와 지방소득세는 업로드를 하면서 자동 계산되게끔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업로드할 때 보도록 할게요. 만약 일용직 사원 등록에 사원이 등록되어 있지 않다면 업로드를 하면서 일용직 사원 등록이 자동으로 되는데요. 신규 등록하는 직원의 경우 일용직 사원 현장 정보, 그리고 일용직 사원 등록의 항목을 입력해서 업로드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각 항목을 입력했다면 저장을 하고 업로드를 하기 위해서 일용직급여 일괄입력 메뉴에서 엑셀 자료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지급기간 선택에서 업로드하고자 하는 7월이 맞는지 확인한 다음 하단에 입력된 엑셀 반영 버튼을 눌러 업로드합니다. 이때 주의할 점은 이미 입력된 자료가 있을 경우 선택된 기간의 자료를 모두 삭제하고 엑셀 자료로 업로드되는 건데요. 지금처럼 이미 7월로 입력한 자료가 있는 경우에는 7월로 입력한 2명의 데이터가 없어지고 엑셀에 입력한 김성욱의 급여 데이터로 덮어쓰기 됩니다. 업로드를 하기 전에 아래 옵션들도 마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엑셀 업로드를 할 때 신규 일용직 사원들도 등록할 수 있다고 했었는데요. 이때 시작 사원 코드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코드 번호가 11번부터 부여되길 원한다면 시작 사원 코드 설정란에 11을 입력합니다. 입력하지 않을 경우 안내되어 있는 것처럼 1번부터 자동 부여됩니다. 그리고 기존 일용직 사원 등록 변경 포함은 일용직 사원 등록에 이미 등록된 사원의 등록 정보를 엑셀에 입력한 자료로 변경 업로드해주는 기능입니다.
그리고 가장 아래에 있는 옵션으로 소득세, 지방소득세 자동 계산 여부를 결정합니다. 체크할 경우 엑셀에 입력한 소득세와 지방소득세가 그대로 업로드되고 체크 해제하면 엑셀에 입력된 값은 무시하고 소득세와 지방소득세가 자동 계산되어 반영됩니다. 저는 엑셀에 입력하지 않았기 때문에 자동 계산되도록 체크 해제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옵션 항목을 설정했다면 입력된 엑셀 반영 버튼을 클릭해서 작성한 엑셀을 찾아 열어줍니다. 그러면 엑셀에 입력한 7월 지급분으로 덮어쓰기 되어 업로드된 것을 볼 수 있고 소득세와 지방소득세는 자동 계산해서 반영되었습니다. 4대보험은 엑셀에 입력해둔 금액이 그대로 업로드되는데 일용직 사원 등록에 입력한 4대보험 기준으로 재계산하고자 한다면 기능 모음, 4대보험 재계산을 통해 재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입력하는 방법을 알아보았으므로 상단 버튼과 기능 모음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사원 불러오기는 일용직 급여 자료 입력에 입력된 데이터를 불러오는 기능입니다. 하지만 이 기능도 일용직 급여 일괄 입력에 입력된 데이터는 삭제되고 일용직 급여 자료 입력의 데이터로 덮어쓰기 되니 사용할 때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기능 모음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자료갱신인데요. 자료갱신은 선택한 사원에 대한 소득 내역과 주민세를 반영 및 재계산합니다. 소득 내역은 전체 사원 불러오기 버튼과 동일한 기능이지만 전체 사원이 아닌 선택한 사원만 일용직 급여 자료 입력에 입력된 소득 내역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민세 재계산하기는 지방소득세를 소득세의 10%로 재계산해서 반영해주는 기능입니다. 소액부징수 삭제는 소득세가 1,000원 미만이면 이 버튼으로 소득세를 삭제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김성욱의 소득세가 800원이라면 기능 모음에 소액부징수 삭제 버튼을 눌러 삭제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선택월 전체 삭제를 볼 텐데요. 이 기능은 입력된 분기 중에서 특정월의 데이터만 지우고자 할 때 사용합니다. 하지만 2021년 7월부터 일용근로소득 지급명세가 월별 신고로 변경되면서 프로그램에서도 7월부터는 월별로 입력하게 되었는데요. 그래서 이 기능을 잘 이용하진 않겠지만 분기로 입력했던 2, 4분기에서 해당 기능을 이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 4분기에 입력된 자료 중에서 6월 지급분에 대한 데이터만 삭제하고 싶다면 삭제하고자 하는 사원을 체크한 다음 기능 모음, 선택월 전체 삭제에서 6월을 입력해서 확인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4월, 5월 지급분은 그대로 있고 선택한 사원의 6월 지급분 데이터만 삭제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합산 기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간혹 같은 사람인데 현장이 달라서 일용직 사원 등록에 현장별로 사원코드를 등록해 사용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하지만 일용근로소득 지급명세서를 신고할 때에는 동일한 주민등록번호라면 같은 귀속에 같은 지급의 경우 한 줄로 합산해서 신고해야 합니다. 이때 기능 모음의 합산 기능을 이용하는데요. 예를 들어 나일용이라는 사원을 일용직 사원 등록 메뉴의 사원코드 2개로 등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일용직급여 일괄입력 탭에 입력을 하는데 7월 귀속 7월 지급으로 현장 두 곳에서 근무했기 때문에 급여를 나눠 입력하는 것으로 가정해 볼게요. 입력한 내용을 지급명세서 제출집계표 탭에서 보게 되면 같은 사람이 동일 귀속, 동일 지급이더라도 이렇게 분리되어 반영된 것이 확인됩니다. 이 상태에서 홈택스로 신고할 경우 변환 오류가 발생하기 때문에 합산해서 신고해야 합니다. 기능 모음에서 합산을 하게 되면 이렇게 하나의 코드로 데이터가 합쳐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일용직 급여 일괄입력 탭의 입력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다음으로 지급명세서 제출집계표 탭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급명세서 제출집계표 탭에서는 일용직급여 일괄입력 탭에 입력한 데이터를 불러와 일용근로소득 지급명세서를 작성하고 마감할 수 있는 탭입니다. 신고하려는 기간을 지정해서 조회하면 일용직급여 일괄입력 탭에 입력한 지급월과 귀속월에 대한 근무 일수와 총 지급액이 반영됩니다. 금액이 맞다면 상단의 마감을 눌러 신고서를 마감합니다.
마감이 완료되었다면 일용직 전자 전산매체 신고 메뉴에서 전자신고 파일로 제작해 홈택스로 신고합니다. 다음으로 일용직 원천징수 영수증 탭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용직 원천징수 영수증 탭을 이용하려면 지급명세서 제출집계표에서 마감되어 있어야 하고 이 탭에서는 해당 지급명세에 대한 영수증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체 소득내역 조회는 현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원하는 지급기간을 선택해서 조회하게 되면 각 직원에 대한 월별, 분기별 데이터를 한눈에 파악할 수 있습니다. 이번 일용직급여 일괄입력 메뉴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